아니, 싸운 것도 아니면 너네 왜 헤어진 건데?
너 혹시 나 좋아하냐?
뭐?
응?
네?
네?
에?
갑자기?
응?
저 미친놈 봐?
나 근데 알 것 같아.
어?
뭐야, 뭐예요?
근데 맞추면 어떻게 돼요?
뭔데?
맞추면 상금 있습니다.
<laughs>
와.
예.
아니, 이렇게 맞추면 너무 그렇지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예, 맞추세요.
아, 괜찮아요.
언니가 이 남성분을 좋아하는 무언가를 본 거예요, 동생이.
네네.
네.
일기라든지 이런 거.
그래서 뺏기고 싶지 않아서 이 남자는 나쁜 사람이다라는 걸 일부러 좀 보여주려고 자기가 이렇게 자기가 좀 상처내고 정 떨어지게 하려고.
언니 정 떨어지게 하려고.
아, 이 남자를 갖고 싶어가지고.
네.
아주, 아주 저기 괜찮은
아,
요.
추리예요. 야, 그러니까 언니가 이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은 거를 동생이 발견을 하고 아예 이 언니가 얘한테 수혁이한테 아예 그냥 정도 못 붙이게.
어떡해. 얜 이런 사람이야, 언니.
아, 완전 이미지를 그냥 망가뜨려 버리는.
네, 네.
아하, 그런 전법.
그렇다면 왜 헤어지자고 한 걸까요?
그러게.
실제로는 잘 만나고 있으면서 그런 작전을 펼쳐도 되는데 왜 실제로 헤어져?
그러네. 아, 역시 유탐정. 아.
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남성을 언니가 좋아하는 것도 싫은 거지.
네.
어?
그러니까 나도 안 가지고 언니도 안 가지게.
그냥 공평하게.
그쵸.
그러니까 가질 수 없으면 부셔라. <laughs> 가질 수 없으면 부셔라.
솔로몬이네요. 야, 이거 솔로몬이야.
라는 거예요. 좋습니다.